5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지금은 새벽 1시 50분입니다. 어제 석가탄신일을 맞아가지고 휴일이라서 낮에 짬짬이 낮잠을 좀 잤더니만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씻고 누워서 책을 보면은 책이 수면제 역할을 하는데 앉아서 책을 보니까 더욱더 맑아지고 <laughs> 힘 빼려고 철봉을 느닷없이 좀 당기니까 더욱더 몸에 각성이 일어나서 띨빵한 지금 <laughs> 악순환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있습니다. 그래서 잠이 안 오는 김에 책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늑대는 어떻게 개가 되었나? 개에 관련된 책이에요. 석가탄신일이다 보니까 개가 떠올랐습니다. 예, 불도가 센 분들은 개고기를 먹지 않죠. 꼭 그런 분뿐만 아니라 지금은 개를 먹지 않죠. 요즘은 개를 특히나 여성분들이, 젊은 여성분들이 개 한 마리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게 지금 유행입니다. 개는 인간의 기호에 따라서 기호동물이 되었어요. 허리를 길게, 다리를 길게, 꼬리를 동그랗게, 귀를 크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형태의 개가 나와 있고, 개 상품이 진열되어 있고, 그걸 고르고 여러 가지 또 개와 연관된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이제 또 그런 산업이 일어나고 그런 시절입니다. 개를 먹지 않게 된 것은 인간이 동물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많아져서가 아니라 단백질 공급원이 다양해졌기 때문에 굳이 개를 잡아먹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평가를 할 때 현재 기준으로 재단을 해서는 안 되겠고, 또 미래를 예측을 할 때도 지금의 기준으로만 미래를 분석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개도 이제 로봇 개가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방범이라든지 심부름이라든지 인간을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이라든지 다양한 역할을 하고 대화까지도 할 수 있는 로봇 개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생명에 대한 기준을 볼 때 현재의 기준으로 우리 신체만 보고 평가를 할 수는 없듯이, 예를 들어서 팔까지 로봇이다, 기계다. 그러면 로봇이냐 기계냐? 인간이라고 하겠죠, 누구나. 하반신이 사고로 다 잃어서 기계를 넣었다. 나중에 뇌의 절반까지 기계가 들어왔다. 그래서 기계와 인간의 구분 자체도 지금의 우리의 기준으로 나눌 수가 없다는 거죠. 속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단하지 말자, 지역 말단적으로 생각하지 말자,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개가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시쳇말로 저 인간 술 처먹고 개 되어버렸다. 기분 개더럽네. 뭐 이렇게 할 때 주로 개를 갖다 붙이죠. 개는 억울할 만한 지금 언어 문화인데, 길들임의 역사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뭐 말, 또 밀, 또 소가 나왔나요? 이렇게 다양한 동식물들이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를 보는 책인데 그 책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것과 연계해 가지고 이제 보려고 제가 봤던 책이고, 눈 색깔 한번 보세요. 저는 이 책 꺼내면 항상 눈 색깔을 계속 뚫어지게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이 나올 수가 있을까? 에메랄드 빛의 눈 색깔에 보석 같은 흑자가 붙어 있는 그리고 이 털들이 굉장히 과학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굉장히 과학적입니다. 촉촉한 어떤 눈매, 다 역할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눈 간의 간격 이런 것들, 또 두 개가 있죠, 눈은. 그래가지고 이제 뇌에다가 신호를 보내주게 됩니다. 결국은 인간이 이제 이것을 또 만들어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굉장히 신비로운 색깔입니다. 이 책은 개에 관련된 챕터는 3페이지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다양한 건강 또는 뭐 먹거리에 관련된 상식, 교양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예, 양질의 책이라고 생각해요. 잘 읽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슈인 환경 이슈, 환경 이슈에 이제 최상단에 이제 이산화탄소가 머쓱하게 지금 올라와 있죠. <laughs> 이산화탄소 입장에서는 왜 내보고 와 이라는데 <laughs> 이렇게 억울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슈가 되어 있는데, 우리 얼마 전에 그 산림청에서 벌목을 했죠. 뭐 홍천이라든지 제천, 뭐 이렇게 전라도 이렇게 했는데, 어줍잖은 변명을 대고 지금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식물의 바이오매스라고 합니다. 잎 그리고 목재, 여기에서 머금고 있는 능력, 이산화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보다 식물 뿌리에 공생하는 균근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책에 소개가 돼요. 그 균근균이 더 많은 탄소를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런 이제 흥미로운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칼로리 제한식이 수명 연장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느냐. 칼로리를 적게 먹고 이 제한식이 있잖아요. 그 원숭이 실험을 통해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변수도 있지만 칼로리를 제한을 하는 것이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지나친 난방은 신체 본연의 기능을 떨어뜨려 가지고 오히려 비만으로 이어진다. 즉 다시 말해서 인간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항상성, 생명유지 기능, 호메오스타시스라고 하는 그 기능이 있는데 인위적인 온도를 너무 높여서 거기에 의존하게 되면은 인간이 효율적인 몸 에너지를 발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못하게 되니까 비만으로 이어진다라는 거. 일본에 가면 아이들을 좀 춥게 키웁니다. 일본에는. 또 일본은 또 우리처럼 이제 바닥이 따뜻하게 데워지는 그런 난방 문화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아이들을 좀 찹게 키워요. 춥게 키우는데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해요. 그 다음에 체질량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BMI. 그러니까 키와 몸무게 비율만 보는 거예요. 그것만 봐서는 안 된다. 그것만 봐서는 안 되고 체형 지수라는 걸 봐야 된다. 그거는 사실 이 책에서 말 안 해도 우리 체육 관련된 분야에서는 이미 이제 다 상식화된 내용이죠. 예를 들어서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키하고 몸무게만 재고 난 뒤에 너는 어떤 등급이다, 뭐 이렇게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다. 똑같은 키와 몸무게라는 외형적인 기준을 조건을 가졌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배 모양의 형태라고 합니다. 이게 과일 배 모양, 위에는 좁다랗고 밑에는 커지는, 즉 다시 말해서 배는 몸통은 커지고 팔다리는 얇아지는 전형적인 운동 부족 형태 일 수도 있고, 똑같은 몸과 몸무게인데도, 키와 몸무게인데도, 하지만 운동을 통해 가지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갈 때 나가는 형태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등급을 나눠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까지 상식적인 거죠. 나오는 책입니다. 개에 대한 챕터에서는 인간이 이제 정주형 삶으로 이제 바뀌기 시작하죠. 그게 핵심은 이제 농업입니다. 재배를 통하죠. 근데 그 재배를 하는 농업 문명의 시작과 함께 늑대가 이제 개로 바뀌기 시작했다. 이런 게 이제 그동안의 지론이었다면 그게 아니더라. 중국에서 연구소에서 본 바, 연구해 본 바, 중국의 개와 늑대를 비교해 보니까 이미 그보다 훨씬 더 전에 늑대가 개로 변한 흔적들이 있더라. 특히 이제 그 개는 원래는 이제 늑대는 육식이죠. 육식인데 이제 밀을 소화해내는 그런 이제 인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길들임의 역사와 함께 재밌게 읽어볼 수 있는, 게다가 이제 일러스트까지 삽입이 간혹간혹 되어 있어 가지고 재밌습니다. 사람 엄지발가락은 특별하다, 뭐 이런 왜 특별한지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제가 하나 주목했던 것은 새 친구와 사귀면은 옛 친구와는 멀어지는 이유라고 하는 챕터. 요거는 이제 마케팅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요. 인간이 관리할 수 있는, 인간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이 능력치가 있다는 거죠. 물론 그것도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또 직업마다 다르겠죠. 직업. 그래서 통화하는 빈도수를 보고 이제 측정해내는 그런 게 내용이 간단하게 나오는데요. 이걸 가지고는 이제 예를 들어 상업을 하는, 장사하는 사람들은 자기 업체라든지 자기 개인에 대해서 잊지 않도록 수시로 뭔가 메시지를 보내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자기를 인식시키도록 자기가 더욱더 많은 컨택을 함으로써 누군가가 또 자기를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방법에 응용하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챕터도 저는 주목해서 봤었던 책입니다. 늑대는 어떻게 개가 되었나 라고 하는 책을 소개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